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여러분에게는 최근에 벤츠에서 이슈화되고 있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에서 한번 들어보셨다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한 번 정도 들어보셨다면 여러분은 벤츠, BMW, 아우디, 볼보 이 네 차종을 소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관심, 독일차, 유럽차에 상당히 좀 관심이 많으신 분인 것 같고요. 만약 한 번이라도 들어보지 않으셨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벤츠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이슈가 지금 빈번하게 좀 일어나고 있다 하는 거를 한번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츠 문제에 앞서서 현대자동차를 또 한번 짚고 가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유튜브를 많이 보셨던, 자동차 리뷰라던가 이런 걸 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10만, 20만이 넘는 그런 대형 유튜버 두 분이 라운드 2! 야, 막 진짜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영상. 이거 원래 좀 싸움 영상이 제일 재밌잖아요. 네. 이런 영상을 좀 보셨을 거예요. 정말 전입가경으로 치닫고 있는 그 두 분의 그 감정 싸움까지도 드러나고 있거든요. 예, 지금 그 현대자동차의 신형 엔진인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의 오일 감소 이슈에 대한 그런 내용을 한번 좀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피스톤을 교체해야 된다느니 아니면 쇼트 엔진을 교체해야 된다느니 내용이 분분하게 있는데, 일단 그런 이슈가 생길 때마다 정말 현대자동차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 대부분 많은 분들 차지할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개떼처럼 몰려가서 스타크래프트 막 진짜 조져대듯이 막 진짜 난사하잖아요. 그래서 현대자동차를 정말 짓밟을 수 있을 정도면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스폰지밥 만화의 플랑크톤을 짓밟듯이 막 우와 이렇게 짓밟아야지 이 마음의 한 곳에 있는 이 현대자동차의 응어리진 게 없어지는 것 같은데, 이놈의 벤츠, 예, 이 별만 달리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위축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타 카페에 가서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에서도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 아우디도 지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되고 있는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BMW에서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 장착되는 모델이 일부 있거든요. 이 두 카페에서는 정말 벤츠에서 이 빈번하게 이슈되고 있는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수면 아래에 쫙 가라앉아가지고 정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수면 아래에 가라앉아 있는 상태를 보고, 와, 나도 독일차를 타고 있는 입장이지만 정말 이럴 수 있나, 이게 어떻게 이슈화가 안 되는지 정말 의아할 정도로 수면 아래에 상당히 잔잔하게 좀 가라앉아 있거든요. 어쨌든 서론이 좀 길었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하면은 토요타나 렉서스의 하이브리드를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정말 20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장착하고 있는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상당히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은 2013년도에 처음으로 무슨 이런 모터쇼나 이런 데서 발표가 됐고요. 그 다음에 2016년, 17년도에 컨티넨탈이라던가 보쉬라던가 이런 부품 회사에 의해서 개발이 돼서 현재 2017년부터 약간씩 장착이 되면서 최근에 2020년, 21년도 모델부터 아주 활발하게 장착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장치이길래 지금 벤츠 차량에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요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해서 벌써 리콜을 단행하고 있거든요. 그 리콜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내용이 좀 복잡하니까요. 제가 모니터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리콜 내용을 조금 설명드릴게요. 전기장치 48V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한 결함이고요. 결함 내용은요. 48V alternator를 탑재한 48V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있어서 제어 프로그램이 부적절하여 타 시스템과 잠깐만요. 타 시스템과 동기불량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경우 엔진의 시동이 지연되거나 또는 경고등, 엔진 경고등이 표시되지 않고 일시적으로 엔진이 시동되지 않거나 엔진이 시동되더라도 엔진 경고등이 점등한 상태로 유지할 우려가 있다. 48V 마일드 48V 스타트 alternator를 탑재한 48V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있어서 제어 프로그램이 부적절해서 48V 배터리 내부 스위치가 작동되지 않아 전원 공급이 개시되지 않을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48V 시스템이 가동되지 않아서 엔진 경고등이 점등되고 시동이 걸리지 않게 된다. 자, 개선 조치는 일본에서는 어떻게 나왔냐면요. 전기 전 차량에 대해서 48V 배터리 관리 시스템의 제어 프로그램을 대체 프로그램으로 업데이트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고요. 국내 상황은 이따가 뭐 카페에 들어가서 나온 글들을 한번 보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상 모델은 2017년 11월 3일부터 2021년 2월 8일까지 판매된 일본의 내용입니다. 네, 수입된 차량이죠. 28,361대의 차량이네요. 우리나라보다는 뭐 기간에 비해서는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많이 판매된 것 같지는 않네요. 일단 뭐 C클래스 대부분 차량 C200, C200 4MATIC, 뭐 스테이지 왜건에 포함해갖고 여러 가지 그런 모델. 그 다음에 E클래스는 E200, E200 4MATIC, 뭐 E200 쿠페라던가 또는 E450, 450 쿠페라던가 카브리올레, AMG E53 뭐 쿠페, 그 다음에 E53 4MATIC 카브리올레, S클래스는 S400, S450, 그 다음에 GLE 같은 경우에 GLE 450, AMG 53, CLS는 CLS 450, CLS 53 4MATIC 플러스, 뭐 이런 모델, GT 같은 경우도 있네요. GT는 AMG GT43 4MATIC, AMG GT53S 4MATIC 플러스 뭐 이런 모델. 대부분의 지금 국내에서는 판매되고 있는 모델이 전체적으로 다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 들어간 모델이 상당히 많으니까요. 대략 대부분의 모델이 좀 해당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자, 그럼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무엇이길래 이게 이렇게 문제를 계속 일으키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잠깐 정리해봤거든요. 잠시만요. 자, 인터넷 카페에 들어갔더니 되게 정리가 잘 된 내용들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마 이 내용이 거의 비슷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일단 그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은 2017년부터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략 한 4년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 초기에는 BSG라는 시스템으로 장착이 된대요. 이거를 설명드리고 이후에 지금 최근에 장착된 거는 ISG라는 시스템으로 장착이 되고 있거든요. 두 가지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첫 번째를 설명해 드리고 두 번째를 설명해 드리면 이해가 초등학생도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기존에는 12V 배터리, 우리가 알고 있는 납축으로 되어 있는 납으로 되어 있는 축전지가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네, 12V 배터리 시스템에서 스타트 모터가 있거든요. 스타트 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오토바이를 조금 스쿠터를 탔기 때문에 스타트 모터도 뜯어봤거든요. 스타트 모터는 11V의 전기를 쫙 흘려주면 기어가 약간 이렇게 헛돌게 되어 있는 부품인데요. 요게 딱 돌아가면서 엔진을 잠깐 시동을 걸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고장이 안 나는 부품인데 요 스타트 모터가 없어졌어요. 네, BSG 초기 모델에는 요 스타트 모터가 없어지고요. 그게 alternator라고 하는 스타트 모터 기능을 대신하는 그 모터로 이제 그 동력 이제 바뀌게 되거든요. 대체가 되는데 이 alternator는 스타트 모터만 관장하는 게 아니고요. 이 모터 시스템이기 때문에 동력 장치에도 일부 관여를 하게 돼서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좀 사용하게 됩니다. 아마 이게 주행 보조 어떤 시스템으로 이 모터가 작동하느냐 생각하실 건데, 일반적인 토요타나 렉서스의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도 주행을 일부 뭐 모터 힘으로도 한 5분 정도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아마 고속 주행 시에 엔진이 꺼지거나 이래서 탈핵 주행을 할 때 모터가 이런 거를 힘을 좀 보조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11V는 전압이 낮아가지고요. 이 강력한 모터를 돌리기에는 좀 힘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감전이 되지 않는 최대 범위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50V는 넘어가지 않는 48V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 모터, 48V 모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모터가 초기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자동차의 에어컨 컴프레서라던가 또는 뭐 alternator 이제 충전하는 거라던가 다 팬 벨트로 연결되어 있어요. 앞에 엔진이 딱 보게 되면 팬 벨트로 연결이 돼서 벨트로 해서 그 구동을 일부 좀 엔진이 네, 구동을 좀 전달해줘서 팬 벨트에 연결돼서 에어컨 컴프레셔도 돌아가고 워터 펌프도 돌아가고 여러가지 그런 기능, 엔진에서 냉각이라던가 이런 기능을 하게 돼 있는데 초기 모델은 팬 벨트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팬 벨트로 에어컨은 같이 구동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워터 펌프는 이 48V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의해서 뭐 냉각수를 순환시켜서 엔진을 열을 식히거나 이런 기능을 하게 되어 있고, start and stop이라던가 이런 기능 또는 엔진을 시동 키거나 뭐 이런 기능에서의 alternator가 이 모터가 그 기능을 하게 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초기에는 이게 start stop 시에 부드러운 전환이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부드럽게 좀 전환되지 않았는데 요것도 초기에 배터리 48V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그 배터리가 문제가 생기면 전기 공급이 잘 안 돼가지고 워터 펌프가 작동을 안 하게 돼서 엔진이 과열되기 때문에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는 그런 증상이 일부 발생을 했거든요. 최근에 IS 시스템은 그거보다 더 발전을 해서요, 워터 펌프라던가 이런 거를 관장하는 또는 에어컨이라던가 이런 걸 관장하는 부분에 팬 벨트가 아예 다 없어졌습니다. 그냥 딱 엔진룸, 지금 전시장에 가셔가지고요, 벤츠 CLS 뭐 450이라던가 이런 모델의 엔진룸을 쫙 열어보고 밑에를 싹 살펴보시면 어우, 이게 뭐지? 팬 벨트가 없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벨트가 있으면은 뭐 아무래도 엔진의 동력을 좀 뺏어와서 모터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동력 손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이라던가 이런 게 고장날 수도 있고, 팬 그 겉벨트라고 얘기하죠. 이것도 뭐 주기에 따라서 이제 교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메인터넌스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다 모터로 대체가 된 거예요. 팬 벨트가 아예 없어져서요. alternator하고 에어컨, water pump, 스타트 모터 등이 전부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라는 회사는 참 대단한 회사인 게 4MATIC 시스템을 미션하고 결합해서 사륜구동을 같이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런 통합적인 그런 기계 부품을 잘 만드는 회사인데 미션과 대형 모터를 또 일체형으로 만들었다고 얘기하네요. 그렇게 만들어서 alternator, 스타트 모터를 같이 구동하게끔 워터 펌프하고 에어컨 48V 모터가 구동하게끔 이렇게 통합 시스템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엔진과 요런 이제 그 alternator 스타트 모터와 이런 모터 부분도 엔진의 한 파트로 들어가서 48V의 전기를 흘려서 구동을 하게끔 하는 상당히 복잡한 시스템으로 구동을 하게끔 해놨는데, 장점은 주행 질감이 예전 모델보다 2017년 모델이겠죠. 모델보다 상당히 좀 좋아지고요. 연비도 눈에 보일 정도로 개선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전 모델, 초기 모델보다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정말 많은 역할을 담당하게끔 이관을 했거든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엔진 전체가 스탑되는 그런 아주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현재 벤츠 모델에서 광범위하게 좀 퍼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경고 문구가 좀 뜨고요. 그 다음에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거나 또는 주행 중에 엔진이 멈추거나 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은 아파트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잖아요. 아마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시지 마시고요. 지상 주차장에 주차하는 거를 제가 권장드리겠습니다. 아마 지하 2층, 3층에 주차하셨다가 차가 시동이 안 걸리게 되면 견인차로 끌어내기 상당히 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좋은 시스템이잖아요. 기존에 있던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고 비용도 정말 많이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비용 추가 없이 더 좋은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슈가 발생하고 있어서 지금 벤츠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골머리가 썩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아우, 뽑기 실패인 것 같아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더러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좀 가난해서 그런지 1억짜리 차에 뽑기로 뽑기에는 좀 리스크가 저한테는 좀 많이 큰 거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또 타 카페에서는 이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아우디도 지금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A6가 시동 꺼짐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해결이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우리 차만 이런 게 아니라 벤츠도 빈번하게 일어나는구나 하면서 위안을 좀 삼는 분들도 계셨고요. 또는 야, 벤츠의 이런 이슈가 왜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정말 이런 문제가 현대자동차에서 만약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했는데 시동 꺼짐이 발생했다, 한 건이라도 만약 발생했다고 한다 그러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유튜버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개떼처럼 몰려들어가지고 막 물어뜯고 정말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정말 이런 문제가 전혀 이슈화가 되지 않고 있다는 거에 정말 우리나라의 이 이중적인 모습, 저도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이런 이중적인 모습에 대해서 정말 개탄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최근에 S클래스 판매량을 보니까요, 딜러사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적게는 한 딜러사에는 한 2,000대 또는 메가딜러에는 한 5,000대 정도 계약되지 않겠나 생각되거든요. 대략 한 국내에만 계약된 차종이 한 10,000대 정도는 계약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1억 5천만 원, 평균치만 잡아도 1억 5천만 원짜리 차량인데 10,000대가 계약됐다? 대단한 매출이잖아요. 아마 아시아 시장에서는 일본을 제치고 중국 다음에 우리나라가 두 번째를 차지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 거의 3등 또는 4등 정도 하는 어마어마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이런 큰 이슈라고 할 수 있잖아요. 엔진이 시동이 꺼지고 안 걸리고 막 센터에 들어갔다가 나오시는 분들, 두 번, 세 번 갔다 오시는 분들, 또는 레몬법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벤츠를 타고 계시는 그런 뭐 고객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어마어마한 판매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우리나라의 대단한 이런 파워가 있는 나라인데, 지금 이런 리콜 부분도 우리나라보다 판매량이 적은 일본에서 먼저 리콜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어떠한 문제도 파악하지 못하고 개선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게 정말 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판매량에 걸맞는 그런 대우를 꼭 받아야 된다고 생각되기 때문에요. 이 문제가 하루빨리 좀 이슈화되고 수면 위로 좀 올라와서요. 네, 수입사에서 빨리 개선이 되고 독일 본사에서도 적절한 그런 조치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벤츠가 판매가 잘 된다는 그런 이유는 아무래도 상품성이 좋아서 판매가 잘 되는 거라고 생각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상품성이 좋다는 게 저만 느끼고 있는 건지 또는 다르게 느끼고 있는 건지 여러분의 의견도 한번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atent. 또 다른 이슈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